오늘은 맛있는 육사시미를 먹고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, 원필름입니다. 서울 종로 이 파고다 공원 바로 옆쪽으로 음식점들이 꽤 많이 있는데요. 이 중에서 상당히 이 소주 마시기 좋은 곳이 있어서 방문을 하였습니다. 이 동대문 허파집인데요. 동대문 허파집, 이 집은 뭐 다른 유튜버 분들이랑 좀 많이들 다녀가고 해서 꽤 잘 알려진 곳이기도 하는데 저도 이제서야 방문을 해봤습니다. 확실히 분위기도 좋고 술 마시기 좋은 그런 곳이었고요. 일단 주차는 근처 그냥 공영주차장 이용하시면 되고요. 영업시간은 뭐 매일 영업하고 오전 열 시부터 밤 열 시까지입니다. 일단 내부는 그렇게 넓지 않고 전부 원형 테이블석으로 되어 있고요. 좀 해가 지면은 이 식당 밖으로 야장 이 테이블도 깔기 때문에 좀 분위기 좋게 술 마시기 좋은 그런 곳이기도 했습니다. 좀 메뉴판을 보시겠습니다. 뭐 곱창 구이부터 메뉴들 좀 다양하게 있고 정말 술 마시기 좋은 메뉴들로만 있습니다. 주문하고 나면은 기본 반찬부터 세팅이 되는데요. 기본 반찬들 그냥 좀 무난하게 나오는 정도였습니다. 먼저 이곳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육사시미를 주문했습니다. 이 집은 육사시미 부위가 치맛살을 사용하고 있고요. 치맛살은 좀 양지처럼 소 배 쪽에 있는 그런 부위인데 상당히 육질이 연하고 부드럽기 때문에 꽤 좀 맛있는 그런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평일에 방문하면은 이 치맛살에 되게 좀 쫄깃한 그런 더 찰진 식감을 느낄 수가 있고요. 뭐 일요일에 방문하면은 하루 정도 더 숙성이 된 더 부드러운 그런 맛의 육사시미를 맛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. 저는 이날 좀 일요일에 방문해서 좀 더 부드러운 맛이 있는 숙성된 그런 육사시미를 맛볼 수 있었고요. 확실히 소주 안주로 먹기에 딱 좋았고 씹을수록 고소함도 있고 기름장 살짝 찍어서 먹으면 맛있는 육사시미였습니다. 이어서 곱창구이랑 막창구이 일 인분씩 주문을 하였습니다. 곱창구이랑 막창구이는 뭐 다 조리되어서 나오지 않고 좀 잘 구워서 먹으면 되는데요. 양은 좀 적당하다고 생각이 되었고 뭐 양파랑 대파랑도 같이 나오는 것도 되게 괜찮았습니다. 이 또 내장들이 소주 안주로 좋기 때문에 좀 적당히 구워서 먹어줬는데요. 확실히 이런 음식들은 언제 먹어도 되게 좋다는 좀 생각이 드는 그런 곱창과 막창 구이였습니다. 곱창과 막창 구이에 좀 위도 좀 넣어주셨고요. 이 집 좀 노릇노릇하게 구워서 이제 먹으면 되는데 좀 사장님 지나다니시면서 뭐 지금 이제 먹어도 된다, 좀 더 기다려라 이런 말씀 해주시기 때문에 그냥 열심히 뒤지면서 좀 구워주면 되는 곳이기도 합니다. 먼저 이 막창부터 좀 맛을 봐줬는데요.
이 소막창 특유의 이 식감이 되게 좋았고 기름장 살짝 찍어서 먹으면 아 정말 소주를 안 마실 수가 없는 딱 그런 맛이었습니다. 곱창구이도 확실히 막창보다 더 입맛이 잘 맞았고 너무 뭐 질기거나 그러지도 않고 좀 식감 좋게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지라 간 천엽도 주문하였습니다. 지라 간 천엽도 다른 친구가 센 걸 먹고 싶다고 해서 주문하였는데요. 보통 천엽이랑 간이 좀 나오는 곳은 많이 봤는데 지라까지 있는 곳은 상당히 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. 간이랑 다 천엽이랑 지라랑 다 싱싱해 보였고 왠지 먹으면 좀 건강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. 간부터 먹어줬는데 이 푸딩 같은 간 되게 좀 부드럽고 좀 서걱한 그런 식감과 함께 맛있었고요. 천엽도 오돌오돌한 이 식감이 되게 괜찮았고 기름장 살짝 찍어서 먹으면 꽤 맛있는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지라, 이 부위도 상당히 오랜만에 먹어보는데 구워서 먹어도 되지만 생으로 먹으면은 조금 더 다른 또 더 녹진한 그런 식감을 맛볼 수 있어서 괜찮다는 생각 들었습니다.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과 좀 세 명이서 방문해서 이것저것 주문해서 먹었는데요. 확실히 되게 좀 술 마시기 좋은 곳이란 생각 들었고 육사시미로는 서울에서 정말 손가락 안에 꼽히는 곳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육사시미 좀 치맛살이란 부위도 상당히 좋았고 곱창과 막창 구이 또한 아주 입맛에 잘 맞는 곳이었습니다. 이 동대문 허파집 꽤, 꽤 영업, 영업한 지 오래된 그런 노포 식당인데요. 이제는 젊은 분들도 많이 찾는 되게 핫한 그런 곳이 된 곳이기도 합니다. 뭐 종로 근처에서 좀 소주 한잔 하고 싶다고 했을 때 좀 방문하기 좋은 것 같고 뭐 혼자 방문해서 혼술을 하시는 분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한 번쯤 가볼 만한 그런 곳이고요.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